아침은 하루의 시작입니다. 이 하루의 첫 단추를 잘 꿰면은요, 그날의 바이오리듬을 좋게 하고요. 그러한 매일매일이 쌓이면 삶이 달라지고 또 운이 바뀌게 된다고 합니다. 그만큼 아침을 잘 맞이하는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. 중년, 노년에 들어서서 특히 아침에 하면 보약만큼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. 그 이야기 가지고 장수마을 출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건강한 장수를 위한 모든 정보 장수마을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면 보약만큼 좋은 행동들이 있는데요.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 하면 기지개입니다. 원래 우리 몸에는 두 가지가 흘러야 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. 첫 번째는 기가 흘러야 된다. 두 번째는 혈액이 흘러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. 기도 그렇고 혈액도 그렇고요. 어떻게 하면 더 잘 흐를까요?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7시간에서 8시간은 잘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있다 보니까 기도, 혈도 모두 다 정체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기가 잘 돌 수 있도록 뭘 해줘야 되냐면 기지개를 펴주셔야 되죠. 기지개를 켠다는 거는 기가 돌 수 있는 발동을 걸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셔서 기지개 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고요. 또 이렇게 기지개를 펴면 틀어진 근육이라든지 뼈가 맞춰지는 일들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어른들이 기지개를 많이 펼까요? 아이들이 기지개를 많이 펼까요? 네, 아이들입니다. 아이들은 대부분 다 일어나기 전에 기지개를 충분히 켜고 일어나거든요. 강아지나 고양이들도 움직이기 전에 기지개를 켜잖아요. 이 기지개를 켜는 것이 근육을 깨우는 가장 본능적인 방법입니다. 중년 이후에는 아무래도 근육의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 밤새 또 근육을 안 쓰다 보면 근육이 더 짧아지고 뻣뻣해집니다. 기지개를 켜면 이 짧아진 근육을 다시 늘려줄 뿐만 아니라 근육으로 혈액의 유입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몸을 따뜻하게 덮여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마치 겨울에 차 시동을 미리 걸어서 워밍업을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. 또 신경의 긴장도를 낮춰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하루 일과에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은 아침에 꼭 한번 기지개를 쫙 펴시고 그리고 여기에다 명상까지 같이 하시면 하루를 훨씬 더 여유롭고 편안하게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
그 다음 아침에 기지개를 쭉 켜고 나서 하셔야 될 일은 입안을 헹구는 일입니다. 왜 입안을 헹궈야 되냐면 밤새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 많이 번식을 해요. 그런데 이 세균들을 다 죽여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위험합니다. 구강 관리를 할 때 중요한 건 사실 죽이는 게 아니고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. 입안에 있는 세균이 증식하지 못하고 적정량만 있도록 관리를 해주는 게 바로 침입니다. 침은 낮에 말을 하거나 음식을 먹을 때 반복적으로 삼키기 때문에 입안에 세균이 늘어났다 하더라도 침을 통해서 위로 넘어가면 위산에 의해서 살균이 되지만 밤새 주무실 때는 침을 잘 삼키지 않기 때문에 입안에 세균이 엄청나게 많아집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시면 양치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. 양치 아니더라도 가볍게 물로만이라도 이것들을 입안을 헹구고 뱉어내시는 행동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노년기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면 보약만큼 좋은 또 다른 것은 물 마시는 거예요. 하루 중에서 수분 공급이 가장 절실할 때가 바로 아침이잖아요. 특히 중년 이후 노년기에는 똑같이 물을 마셔도 그 물을 끌어다가 내 몸 안에 거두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같은 양의 물을 마셔도 정작 세포 안으로는 물이 흡수되지 않고 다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물을 무조건 얼마큼 많이 마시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물을 잘 흡수되도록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단은 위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할 수 있는 물의 온도가 중요해서 차가운 물을 마시게 되면은 위장으로 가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운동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미지근하거나 혹은 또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훨씬 더 소화 흡수에는 도움이 되는데요. 또 그렇다고 너무 뜨겁게 마시면 이 식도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물의 온도는 60도를 넘지 않도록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는 게 좋다고 하니까 그냥 물 한 잔을 벌컥벌컥 들이키고 나가는 분이 있는데, 물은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나눠서 한 모금씩 드시는 것이 가장 흡수가 잘 되죠. 그래서 물 한 컵을 한꺼번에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목마름을 잘 못 느끼는 분들도 있어요. 만성 탈수가 있는 분들은 사실 목마름을 잘 못 느끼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아침에는 특별히 갈증을 느끼지 않는다 하더라도 갈증을 느끼기 전에 물을 꼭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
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물은 따뜻한 물도 차가운 물도 아닌 온냉탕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거는 탕약입니다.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. 따뜻한 물 반, 차가운 물 반을 담그는 겁니다. 그래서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건데 이거는 미지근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따뜻한 물을 먼저 받으시고요. 차가운 물을 나중에 받으시는 거예요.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따뜻한 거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. 자연적으로 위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차가운 것은 밑으로 내려오게끔 돼 있죠. 그래서 순환을 유도해낼 수 있는 물이 바로 이 온냉탕입니다. 밤새 움직이지 못했기 때문에 기와 혈이 잘 돌지 않고 정체되어져 있는 우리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발동을 걸어줄 수 있는 물이 바로 뭐냐 하면 온냉탕이라고 하는 물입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는 체질과 관계없습니다. 이거는 온냉탕을 만들어 가지고 이것을 먼저 한 잔 쭉 드시면 소화기도 전부 다 움직여서 잠도 깨고 머리가 움직일 수 있게 해주고요. 그리고 또 기와 혈을 순환시켜주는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드시면 아주 좋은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하면 좋은 행동 3가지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. 잠깐 정리를 좀 해볼까요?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기지개를 충분히 펴라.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고 말씀드렸고요. 또 두 번째는 입안을 헹궈라. 왜냐하면 입안에 여러 가지 세균들이 많이 증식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입안을 헹궈야 된다. 또 세 번째는 물을 마시되 기와 혈을 순환시킬 수 있는 온냉탕을 드셔라. 이 세 가지만 하셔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 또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뿐해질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